<laughs> 그런 애 없으면 터지고.
좋아, 좋아.
한 방이면 충분해.
맥크리는 다 따주네.
제가 곁에 있어요.
안녕?
맥크리 나오면 또 의외로 근데 뭐지?
마침 필요했어.
맥크리, 아나, 애쉬가 더 잡기 쉬운 것 같아 해보니까.
에? 나 아나 머리 못 맞추겠던데.
적의 공격까지 30초.
그게 판정이 헤드 보이는 거보다 살짝 그 뭐라 하지? 예를 들면은 헤드를 이렇게 보잖아. 그러면은 이 봐봐, 이쪽 봐봐.
응.
그러면은 여기 벽에 서봐.
Montre-toi.
메르시 기준으로 헤드를 여기를 노리면 안 맞고 그 글자랑 여기 사이 여기 쏘면 잘 맞더라고. 터지더라고. 머리 위.
강화 중.
이해했어.
나한테 관심 있어. 3,
헤드를 정확히 맞추는 거보다.
난 그냥 난 헤드보단 목 맞추는 편.
공격이 시작됩니다.
아니야, 근데 넌 에임이 좋아갖고
그것도 헤드 판정
저지하십시오.
나쁜 놈
미리 뚫어놨어야 되는데.
힐이 안 나요, 우리 이도님.
뒤
그래.
맞다, 맞다.
너 내 갱단에 들어와.
<laughs> 아, 뒤 딸피.
맥시.
윈스.
공격당하고 있습니다.
네.
아, 다시
공격력 증폭.
튀어야 돼. 시야 확보 합시다.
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.
조심해서 다녀.
아, 진짜 저 호빵. 호빵.
영웅은 죽지 않아요.
아, 총알이 없어.
Un petit cadeau pour toi.
아으야. 죽었다.
야! 리퍼! 아, 어디까지 와. <laughs> 이번 판 잘 안 맞는데? 아.
나 이거 질러야 되는 거야?
이제 신경 좀 써줄게.
사람 벌써 궁 돌렸어, 로드가. <laughs> 임준.
아직은 그럴 때가 아니에요. 저기에요. 지원이 필요합니다. 불장난 좀 쳐볼까?
몸통 터져야 자꾸. 아, 야. 미친 거 아니야? 아나 어디까지 와? 나.
날 치료해줘. 아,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해.
말끔히 치료해드릴.
내 거미줄에 걸렸군.
되게 되게 잘 움직이네, 바티스트. 오른쪽으로 도나 보다.
이 새끼?
솔저도. 지금 뭔가 에임이 좀 안 맞는다. 아, 윈스턴. <laughs> 딸피. 햄스터.
아!
아나 할까? 왜 이렇게 움직임 좋지? 바티스트? 아, 레벨이 높구나.
어디까지 해올라?
머리.
바티스트 움직임 되게 좋아.
아하.
저쪽에. <laughs> 젠지가 모르겠어.
아. 양 혼자 먹으면 양심질량.
솔저 컷.
보이고.
바티스트 반피.
<laughs>
잘 먹었어.
왜 저래? <laughs>
<laughs> 막타 엄청 쳐먹었잖아.
남은 시간 60초.
야, 안 돼. 그만 와. 그 막타 한 방인데, 햄스터.
La veuve du sapin.
이래서 원조 데드락은 건들면 안 되는 거야.
햄스터 한 방. 비냉 왔어요.
어, 피자 배달 아니었어?
비냉 왔어요?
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해.
아니었어?
양, 나 왜 절로 갔지?
아, 또 왔다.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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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. 그만 와, 그만 와. 한 방, 윈선 한 방. 윈선 한 방. 아나 한 방.
남은 시간 10초.
정확하게 그걸 채워서 맞추지 못하는구나.
의사가 필요한가요? 영웅은 죽지 않아요.
아니야, 각이 안 나와. 계속 윈스턴이랑 애들이 와갖고. 해줘. 아, 그래, 3텐이야, 왜.
지원 공격해. 너 내 깽단에 들어와.
상관없어. 우리 팀 탱수는 내가 힐을 잘 줘서.
오케이.
솔직히 인정? 우리 팀도 킬이 거의 안 났어.
16킬 금.
<laughs> 다 죽였어, 혼자.
진짜 킬 별로 못 냈는데 이겼어.
어, 16킬 1데스.
어? 나 13kill. 이랬어요.